오늘은 바인딩의 구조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인딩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런 바인딩의 모양을 띠고 있는데요. 이 바인딩 같은 경우는 일단 bottom 이 소재 자체가 하나로 되어 있고요. 힐 컵까지. 그 다음에 하이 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바인딩 같은 경우는 대부분 two-piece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구조가 아니라 이 힐 컵 부분이 분리돼서 하나의 구조를 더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를 3piece라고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bottom, heel cup, high back, 그래서 세 부분으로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대부분 이제 two-piece를 선호하게 되시는데 왜 그러냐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셨을 때 부품이 하나 더 들어가게 되면 그걸 체결하고 결합해 줘야 되는 볼트와 나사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더 무거워지게 됩니다. 그 대신 그 부분에 뭐 파손이나 어떤 AS가 필요할 때 교체는 더 쉽게 되는 어떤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어떤 바인딩 구조적인 종류가 있고요. 그리고 bottom에서 라쳇이라고도 표현하는데요. 이 라쳇 부분이 있어서 바인딩을 잠가주고 풀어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라쳇에서 이 스트랩이라고 표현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라쳇이라고도 하는데 이 버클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스트랩이라고 전체로 표현하기도 하지만 이 부분을 tongue이라고도 표현하게 되고요. 그리고 toe tongue, 그 다음에 ankle tongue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하이 백에서 이 발을 숙여주는 각도를 주는 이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통해서 바인딩의 하이 백의 각도를 조절하게 됩니다. 이 하이 백 각도 왜 필요하냐면 라이딩을 하실 때 기울기라 그래서 각도를 더 주게 되면 내가 특별히 의식하고 동작을 만들지 않아도 힐 엣지가 들어갈 때 더 쉽게 들어가고요. 더 깊게 엣지가 눈 위에 박히게 되겠죠. 그러면 라이딩 할 때 더 편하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그런 기능을 하고요. 실제로 부츠가 내 발에 잡아주는 건 좋은데 바인딩을 잡아주는 게 약간 크다고 했을 때 하이 백을 약간 앞으로 숙이게 되면 부츠 자체가 약간 앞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잡아주는 게 좀 더 앞으로 밀려서 이 바인딩이 좀 더 작아지게 되는 효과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two-piece 바인딩 같은 경우는 이 힐 컵 부분을 조절할 수 없기 때문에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게 이 부분에서 두 부분에서 조절을 해야 되는데요. 그 3piece 같은 경우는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이 힐 컵을 앞뒤로 밀었다가 당겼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이즈 조절이 용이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디스크가 있는데요. 이 디스크를 보시면 나사를 네 군데 아니면 어떤 특정 멀튼 덱 같은 경우는 세 군데 장착을 하게 됩니다. 아니면 덱의 종류에 따라서 이제 최신에 나온 덱의 스타일인데 바인딩 나사를 정착하는 부분이 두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XT 방식이라고 표현하는데 두 부분도 이렇게 고정을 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스크 볼트를 바인딩에 결합을 해서 이걸 데크에 장착을 하시는 거죠. 장착을 하실 때 주의하실 게, 나사를 조이실 때는 항상 이 4개를 기준으로 했을 때 대각선으로 조이시고 그 다음 이렇게 대각선으로 X자로 순차적으로 조이시는 게 가장 데크에 무리도 가지 않고 가장 잘 결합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측면으로 두 개씩 조이게 되면 힘이 그 한쪽 방향으로 쏠리기 때문에 바인딩이 나중에 체결하고 난 다음에 보면 미세하게 한쪽으로 이제 편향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라이딩 할 때도 어떤 체중을 싣거나 압력을 줄 때 어떤 미묘한 안 좋은 영향이 미칠 수 있고요. 데크 자체나 어떤 바인딩의 압력이 있을 때 한쪽으로 힘이 쏠리게 되면 그쪽 부분에 어떤 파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인딩을 체결하실 때는 항상 힘을 골고루 분배해서 채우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바인딩을 선택하실 때는 어떤 자신의 실력에 맞는, 용도에 맞는 바인딩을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